남편의 오랜 짝사랑과 구애 끝에 짧은 연애를 거쳐 결혼했지요. 바로 임신과 출산을 하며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느낄 때쯤 외박이 잦아지고 야근이 많아져서 어느새 두 아이의 육아를 혼자 감당해내고 있을 때였습니다. 오랜만에 집에 온 남편의 폰에서 울린 톡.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믿을 수 없었죠. 떨리는 손으로 아무 내색 없이 남편을 출근시킨 후 전 걷잡을 수 없는 감정의 먹잇감이 되어갔습니다. 친한 친구에게 걸은 전화 한 통이 불러온 파장. 결국 양가 어른들과 주변 친구들에게까지 모두 알려지고 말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사과를 받을 수 없었어요. 집을 나간 남편은 적반하장으로 아이들도 포기한다며 이혼을 요구했고 여자는 정리를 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작은 일을 크게 만든 건가 싶어 자책하며 힘들어했지요. 한 달간 바닥을 기면서 아이들 앞에서 망가진 엄마의 민낯을 보여가며 깊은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고심 끝에 전 남편을 사랑하는 건지 가정을 지키려는 건지 무엇 때문인지는 잘 몰라도 이혼 준비가 안 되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길로 시댁에 가서 이 사태를 반전시키기 위해 제가 도리어 무릎을 꿇고 사죄를 했습니다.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서 잘 살겠다고 결혼을 선택한 저희 둘이 이렇게 문제를 만든 것 자체로 불효라 죄송해 한다며 살아보겠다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시어머님께서도 함께 우시며 남편이 마음을 돌리도록 도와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혼만 요구하며 나가서 따로 살던 남편이 3개월 만에 집에 와서 자던 날, 이제 살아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새벽까지 울리던 상간녀의 전화, 지문으로 열어본 판도라의 상자는 저를 정신이 나가게 할 만큼 강렬한 것이었습니다. 저랑은 문자 하나 주고받지 않던 남편이 자신이 화장실에 간 이야기까지 주고받는 상간녀와는 더 애절하게 가까워져 있었고 둘은 이미 살림도 차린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혼을 선택하는 대신 저를 다독이며 합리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재혼해도 딱 이만큼의 남편을 다시 만날 거라면 난 지금 재혼하기 전인 남자의 연애를 지켜보는 것이다. 이들이 헤어지면 그때 재혼하는 것이다. 딱 3년. 내가 결혼 후 남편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했던 기간. 딱 그 기간만큼만 안 보고 안 듣고 견디며 살자 정하니 편해졌다가도 아픈 현실 때문에 절망스러워지는 감정의 변화가 반복되었습니다. 우는 6살 딸아이를 뿌리치며 이별 여행도 가시고 간간히 밀월도 즐기면서 자신의 욕구를 풀어가는 남편을 보면서 제 결혼 선택을 후회했지만 그 선택을 책임은 지고 싶었습니다. 제정신이 아닌 남편과 대화한다며 실랑이 하는 대신 제가 남편의 정신과 주치의라는 마음으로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제 인고의 시간들 속에서 남편은 기고만장하여 상간녀와 계속 연락하며 만났다 헤어지기를 반복하던 3년이 되던 날 저녁, 연락을 들키고도 당당하던 남편에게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놀랍겠지만 난 더 대단한 것도 봐서 이 정도 문자로는 더 이상 상처 안 받아. 나 이젠 이혼할 수 있어. 3년 전엔 이혼이 무서워서 당신 잡은 건데 나 이제 이혼이 무섭지 않아. 당신이 정리하기까지 3년 잡았어. 라고 말하며 그동안 알고도 모른 척 넘긴 몇 가지 증거들만 오픈하였습니다. 적나라하게 모든 증거를 밝히지 않은 이유는 그래도 남편에게 아빠 자리와 남편의 자리를 남겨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너무 수치스러워할 증거는 꺼내놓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놀라면서 잠든 그날 이후 1년이 흘렀네요. 남편의 상간녀는 정리가 되었고 집에 규칙적으로 들어오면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고 4년 만에 스스로 집안일을 찾아서 도와주며 가족 여행 계획도 잡는 중이랍니다.
힘든 일 있을 때 재밌게 들어주던 지인들도 잘 산다 하니 관심이 없어지더군요. 남들은 결국 남일 뿐이구나. 내가 잘 산다는 것보다 못 산다는 게 더 재미있는 화제거리였구나 싶습니다. 외도는 이혼만이 답이라고 생각해서 괴롭던 시간들. 남들이 날 바보로 생각할까봐 힘들던 시간들. 그런데 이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남의 시선을 기준으로 사는 게 아니라 삶은 내 행복을 기준으로 살아내는 것임을. 이제 모든 것이 정리되어진 지 1년이 되어가니 그간 밖으로 떠돌던 남편의 마음이 가정으로 돌아온 것이 선명하게 보이네요. 그 모든 걸 덮는 게 가능할까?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의문스러웠는데 그 미친 4년을 도려내니 이제야 결혼을 선택하게 했던 나의 남자로 돌아와 있습니다. 주말에 여기저기서 호출을 해도 아이들과 행복하게 보내고 가족 여행 계획을 열심히 짜고 있는 남편 옆에서 저는 깊은 행복을 느낍니다. 상간녀와 관계를 지속하는 남편을 눈 감아주고 밥상을 차려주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지혜로운 건가? 끔찍한 집착인가? 의 경계에서 몹시 힘들었지만 도저히 견딜 수 없으면 이혼하자 하고 증거들은 모으지 않고 폐기하며 살아냈습니다. 이혼할 때 하더라도 나는 최선을 다했던 좋은 아내이고 싶었습니다. 현실은 슬픔이었지만 미래를 아름답게 그려보면서 그 시간들을 견디고 나니 이렇게 좋은 날이 와 있네요. 때때로 지난 기억이 떠오르지만 더 이상 궁금해서 파헤쳐볼 생각은 나지 않습니다. 지난 날들이 오늘의 내 행복을 망치게 할 생각은 없으니까요. 방바닥을 기어다니며 놀던 아이들 옆에서 절망에 빠져 울던 게 엊그제 같은데 같은 집, 같은 거실에서 웃음꽃이 지지 않는 집으로 바꾸어 놓은 내 자신이 너무나 대견스럽기만 합니다. 그동안 애쓴 내 자신에게 이 행복 마음껏 누리도록 허락할 생각입니다.
저의 사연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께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이 아니라 님의 행복을 기준으로 삼아 옳은 판단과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외도한 배우자와 어떻게 사느냐고요? 자식 이뻐하듯이 이뻐하자 마음먹으니 자는 남편 얼굴이 그리 이뻐 보일 수 없었답니다. 마치 꿈을 꾸는 것만 같은 요즘입니다. 상처로 진주를 만들어버린 또 한 명의 펄메이커가.